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 방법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열심으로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간이 되면 여러분들과 같이 이천십사 년도에 대해서 나누고 그리고 그에 대해서 제시하며 같은 비전과 목표 아래서 우리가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시편 사십 편 오 절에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불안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라. 하나님을 바라라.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부르짖으면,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너희가 부르짖고 간절히 소원하는 것을 기도하면 내가 들어주겠다. 여러분, 기도로 하나님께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전심으로 하나님 찾고 찾으려 하나님께서요 그 소원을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고등학교 때 친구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 노현영 집사님도 잘 알고 또 저 우리 고등학교 때 같이 친한 친구였는데 우리 김세강이라고 지금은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저기 홍성에서 지금 목회를 하는데 요즘에 카카오 스토리라고 해가지고 자기가 사역했던 것들이 이렇게 친구를 했더니요. 여기 보니까 교회를 이렇게 건축을 하고 있어요. 홍성에다가 한 사, 오층 정도 되는 건물로 아, 교회 건축을 이렇게 다 세워놓더라고요. 아우, 부럽기도 하고, 와, 이놈이 이런 놈이었나 이런 생각도 들면서. 근데 그 다른 얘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칠 번 반에 칠, 칠 번 방의 선물이라고 하는 영화 여러분 아시죠? 죄수들의 그 이야기. 근데 그 작가가 작가가 아이가 없었습니다. 아이가 없어가지고 막 고민하고 있었는데 우리 김세강 목사님을 또 어떻게 알게 돼가지고 김세강 목사님한테 와서 기도를 받았어요. 또 하나님, 부족한 종이지만 하나님, 이 가정에 하나님께서 아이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소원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이 가정이 자녀를 얻음으로 마치 한나가 간절히 기도했던 것처럼 종이 기도하오니 이 가정에 아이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이 주셨겠습니까? 안 주셨겠습니까? 그래가지고 그 작가하고 같이 선물하고 또 올 때 여러분 빈손으로 왔겠습니까? 뭔가 들고 왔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 작가가 이제 미국에도 영화사하고 다 연결이 돼갖고 그 칠 번 방의 선물이 잘 돼가지고요, 다른 영화들과 자꾸 글을 쓰게 되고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답니다. 네, 그 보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만나게 해주시고 놀랍게 놀랍게. 저희들도 생각을 할 때, 아, 이렇게 쓰임을 받는 고등학교 때 그 모습들을 볼 때는 아, 그 정도였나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하나님이 쓰시려고 하니까는요, 하나님이 쓰시는 겁니다. 여러분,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 하나님이 만나주시고요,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부흥이 안 되고 성장이 안 되고 모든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힘들다 어렵다 하는 이러한 시대이지만, 여러분 그래도 부르짖고 기도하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교회와 성도들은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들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저희 구십이 회 총신대학원 구십이 회 그 졸업생 중에 예, 금요철회 때 말씀을 드렸던데요. 그분도 상가 건물을 짓고요, 이 개척교회를 하는데 칠 년 동안 아무리 해도 여러분 성도 다섯 명을 넘지 못하고 전도도 매일 하고, 아, 칠 년 동안 하면서 포기를 하려고 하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요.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이 스타벅스라고 하는 커피잔에 가서 어떤 집사님이 커피 한 잔을 딱 사주는데 커피를 마시면서 그 스타벅스의 그 분위기랑 이런 것을 다 보면서요, 순간적으로 어떠한 마음이 확 들었냐면, 이 커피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커피를 통해서 사람들이 교회를 오지 않는데 스타벅스에는 커피값이 막 오천 원, 육천 원에도 이런 사람들이 막 커피를 먹으러 막 몰려오는데 교회에는 텅텅 비어있는데 스타벅스에는 이렇게 어떻게 사람들이 많이 오는가. 그래서 이분이 생각하기를 교회에다가 커피숍을 차리면 어떨까 이런 또 생각을 합니다. 커피하고요, 선교하는 것과 교회와 이런 단어들을 막 합쳐버립니다. 요즘에 여러분 광고 중에서 그러한 광고 있습니다. 다 무엇과 무엇을 합쳐버리면 어떻게 될까라는 거죠. 여러분, 이분은 커피하고 교회하고 이분이 또 선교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선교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너무나 지혜를 주시는데 커피에 대해서 궁금해서 책을 한 다섯 여섯 권 사서 읽어보니까 커피에 대해서 알게 돼가지고 이분이 커피 세미나를 그냥 한번 열었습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 사람의 커피 세미나를 이렇게 들었습니다. 어, 자기는 커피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했는데 책을 보니까 어디서 커피를 구해야 되는지를 알았습니다. 그 커피를 갖다가 또 기계가 어디서 사는지 궁금해서 보니까 그 기계를 구입하고 직접 원두 커피를 한번 갈아봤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만의 그 커피를 원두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또 디자인, 스타벅스 그 디자인들이 너무나 이 아름답고 좋으니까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새벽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얻었는데 하나님께서 디자인을 어떻게 하라는지 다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더라. 여러분 지금 이 서울에는 진출을 못했지만 대구에는 마사커피라고 여러분 인터넷에 한번 아, 나중에 한번 살펴보세요. 마사커피라고 각길영 목사님이신데요. 지금은 커피 이 자신이 운영하는 게 스무 개고요. 그리고 거기서 어, 프랜차이즈로 이렇게 나눠준 게 오십 개 이상 됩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베트남이나 모든 곳에 선교사로 그 커피숍을 차리고요. 그 선교사님이 운영하게 하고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것으로 선교 활동하고 생활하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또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선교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요 그분을 또 돕고 같이 사역을 하면서 또 하는지 모릅니다. 이분이 간증을 하기를 자기는 개척교회에서 칠 년 동안 그렇게 너무나 많이 울었는데 정말 하나님 저 앞길을 열어달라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연하게 어떤 집사님 한 분이 스타벅스 데리고 갔는데 그때 한번 영감 받은 것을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쫙 길이 열리더라. 지금은요 너무나 바쁘게 여기저기 막 다니고 전 세계를 다니면서 이분이 선교 전략으로 해서 선교사님들에게 지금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하고 있고 또 커피숍을 전 세계 이 커피, 커피는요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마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슬람권에는 기독교인들이 들어가다 선교를 하면은요 기독교라는 거 알면은 여러분 거의 사형당하다시피 아니면 완전히 쫓겨납니다. 그런데요 그 사람들에게도 커피숍이 들어간다면 다 허락한다라는 거. 커피숍. 그 사람들이 그렇게 커피를 좋아한다. 그래서 커피를 통해서 커피숍을 통해서 선교를 지금 계획하고 또 그렇게 또 실천하는 그러한 분도 계십니다. 기도하면은요 막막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은 재앙이 아니고 평안입니다. 미래와 희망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환자들에게 부르짖으라고 기도하라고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 붙잡고 여러분 이천십삼 년도를 우리가 은혜롭게 잘 마무리하고 새로운 이천십사 년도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우리 민족과 그리고 여러분의 사업과 직장과 가정 위에 놀라운 이 계획들을 갖고 계심을 믿고 믿음으로 기대하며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본 마음, 본심, 하나님은 우리들을 너무나 사랑하여서 재앙을 원치 않고 평안하기를, 형통하기를, 태평하기를, 풍성하기를, 축복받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미래의 시간뿐만 아니라 또 희망까지 소망까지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현실에 우리들을 절망으로 우리들을 하나님 아버지 짓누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을 믿고 하나님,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부르짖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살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 꿈을 주시옵소서. 미래를 활짝 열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펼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